Subscribe me.
가스 냄새가 나요.
어? 선생님, 지금 뭐 하시는 거예요?
가스 점검을 하고 있어요.
가스? 점검? 그게 뭐예요?
원에서 사용하는 가스에 문제가 없는지 확인하는 거예요. 가스가 새면
토토, 빨리 와!
어,
아이 참. <laughs> 친구들, 오늘은 가스에 대해 알아보려고 해요. 가스가 무엇인지 아는 친구 있나요?
가스는 푹 방귀를 뀌면 나오는 거잖아요, 선생님. <laughs>
네, 토토 말대로 방귀를 뀌면 가스가 나와요. 하지만 선생님이 오늘 이야기할 가스는 음식을 만들 때, 집을 따뜻하게 할 때 연료로 사용하는 가스예요. <laughs> 조금 어려운가요? 엄마가 집에서 요리할 때 사용하시는 가스레인지 알죠?
네.
네! 그 가스레인지의 연료가 바로 가스랍니다. 집을 따뜻하게 하는 보일러도 가스를 사용해요. 네.
어,
친구들, 이렇게 우리 생활에 많은 도움을 주는 가스는 어떤 색일까요?
분홍색이요. 빨간색이요.
흰색일 것 같아요.
<laughs> 모두 정답이 아니네요.
에이.
가스는 공기처럼 색깔이 없어요. 그래서 눈에 보이지도 않고 만질 수도 없어요.
네.
아,
그런데 이 가스가 새면 굉장히 위험해요. 폭발 사고로 이어지면 생명이 위험할 수도 있거든요.
음.
여러분, 일단 가스가 새면 좋지 않은 냄새가 나니까 가스 냄새가 날 때에는 여러 가지 약속을 꼭 지켜야 해요.
음, 어떤 약속이에요, 선생님?
보일러랑 가스레인지 주변을 살펴보면 이렇게 생긴 밸브가 있어요.
아, 집에서 봤어요. 뭐뭐도요.
네, 먼저 이 밸브를 꼭 잠가야 해요. 밸브를 잠그지 않으면 가스가 계속 새어나와서 친구들이 정신을 잃을 수도 있고 폭발 사고도 날 수 있거든요.
네.
아,
밸브를 잠근 다음 전기기구를 만지거나 사용해서는 안 돼요.
선생님, 전등을 켜도 되지요?
안 돼요. 가스가 셀 때 전기기구를 사용하면 뻥! 폭발할 수도 있거든요.
우와.
다음은 창문과 출입문을 열어 환기를 시켜야 해요. 집 안에 있는 가스가 밖으로 나갈 수 있게 말이에요.
아.
아,
그럼 이 다음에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, 친구들?
선생님, 일일구에 신고해요.
잘했어요, 토토. 원래는 가스안전공사로 신고를 해야 하지만 일일구에 신고해도 가스안전공사로 연락이 되니까 도움을 받을 수 있어요.
선생님, 신고를 하고 나면 어떻게 해야 해요?
집 밖으로 나와야 해요. 소방대원이나 점검하시는 분이 오실 때까지 집 밖에서 기다리는 것이 좋아요.
네.
아,
네. 가스 냄새가 나면 당황하거나 놀랄 수 있지만 금방 배운 내용만 잘 기억하면 사고를 예방하고 안전하게 대처할 수 있답니다. 친구들, 가스 냄새가 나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?
밸브를 잠가요.
전기기구를 사용하면 안 돼요.
창문을 열고 환기를 시켜요. 일일구에 신고해요.
우와, 우리 친구들 정말 잘했어요. 만약 가스가 샌다고 해도 폭발이나 화재 같은 사고는 충분히 막을 수 있겠어요. 참, 가스는 어른들이 사용하는 거니까 어린이 친구들은 만지지 않는 것 잊지 마세요.
네.
네.
어, 엄마, 이상한 냄새가 나요.
그러게, 가스 냄새 같은데? 음, 어디서 새나?
가스? 엄마, 빨리 밸브 잠그세요.
어? 어, 어.
빨리 창문도 열어야 해요.
어, 알았어. 환기도 시킬게.
전기기구도 만지면 안 되고, 음, 그 다음에 뭐더라? 아, 엄마, 빨리 신고해야 해요. 일일구.
어, 알았어, 토토. 아, 네. 일일구죠?
어, 친구들, 친구들도 가스 냄새가 나면 당황하지 말고 토토처럼 하는 것 잊지 마.